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음, 오늘 시간에 제가 빨리 영상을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영상을 다 촬영했는데 이 핀마이크 <laughs> 설치 잘못해가지고 저희 음성이 다 날아갔습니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오늘 제가 말한 내용은 연변에서 처음 상영된 드라마에 관한 내용인데, 예, 예전의 영상들하고 오늘 영상 비교하면 어떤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지 못했습니까? 음, 제 모습이가 이 화면 안에 다 같이 많이 들어오죠. 예, 예전에는 좀 이렇게 영 크게 들어왔는데 옳죠. 예, <laughs> 이게 왜냐하면 제가 이 광각 렌즈를 하나 샀는데, 그래가지고 카메라 앞에 이렇게 딱 장착하니까 저의 뒷모습이나 아니면 제 이런 모습들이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많이 보여주고 공간적으로 좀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직도 좋아요와 구독 누르지 않으셨다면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댓글 하나하나 그리고 구독자 수 한 분 한 분 저한테 너무 소중하니까나. 예, 하지만 불법으로 이 제 영상 퍼가거나 아니면은 다른 뭐 자기네 공중호 이런 데다 올리는 거는 제가 사절하겠습니다. 朝鲜族生活在线, 아, 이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어제도 또 올려왔던데, 음, 몇 개 더 올려보셔요. 이제 그러면은 진짜 나중에 손해배상 물어내지 않겠으면은 그냥 올리세요. 괜찮습니다. <laughs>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연변에 처음으로 들어온 한국 드라마, 이 주제에 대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제 생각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은 한류 드라마가 어떻습니까? 아주 참 많이 보편화가 됐고 참 많이 유행이 되죠. 예, 저희 조선족 사회뿐만 아니라 음, 더 나아가서는 중국 전 사회에 어느 정도의 한류의 영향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아주 많은 젊은 층들이 어, 아이돌, 한국의 아이돌이거나, 아, 그리고 한국의 드라마, 그리고 한국의 문화에 대해 가지고 좀 열광하고 있는 상태죠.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부분이라면은 어느 한 익숙하지 않은 문화가 갑자기 어느 날에 이 나라의 한 나라의 주류 문화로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전혀 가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나라에 또 갔을 때 어떤 느낌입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아무것도 모르고 뭐 어디서부터 뭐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렇죠. 하지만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은 음, 축구 경기를 통해 가지고 브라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이러한 인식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에 대해 어느 정도는 려해를 할 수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예, 한류도 똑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한류도 그렇고 뭐 한국 기업들도 그렇고 중국이 먼저 들어올 때 저희 조선족 밀집 지역이 어느 정도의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을 충분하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한류가 처음에 갑자기 뭐 중국 시장에 툭 들어와 가지고서리 유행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조선족 밀집 지역, 즉 우리 연변 지역이나 아니면은 뭐 길림이나 아니면은 흑룡강 그쪽에 조선족 지역에다가 한국 문화에 대해 가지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이래 가지고서 툭툭 해준다 이렇게. <laughs> 때문에 그때 음 처음으로 연변에 들어온 드라마가 뭐였냐면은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거는 그 대발이 나오는 게 그러면 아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하고, 그리고 최진실이하고 최수종이 나오는 게가 질투. 야, 질투. 예, 이 두 드라마가 그때 처음으로 아마 연변에서 연변 댄스타에서 상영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랑이 뭐길래 같은 경우는 한 한국 가정에서 일어나는 아주 보편적인 이런 주제를 해가지고 이 드라마를 다루죠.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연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어느 정도 한국 사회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질투는 약간 좀 뭐라 할까, 좀 신세대, 아, 좀 한국 그때 당시 신세대 사람들이 사상이나 아니면은 일을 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사고방식을 어느 정도는 조선족 분들한테 이렇게 가져다 줌으로써 아, 한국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일하고 사랑에 대한 인식은 이렇다 하는 것을 영향을 많이 줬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저희가 한국 문화를 알 수 있고, 그리고 한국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 것을 조금은 음, 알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바로 이 드라마가 아니었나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 한 십 년 정도 이 연변 지역에 대한 부단한 미디어 수출을 통해 가지고 한류가 어느 정도는 동부 삼성에서 많이 유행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중요한 거는 이 한류가 대만 지역에서도 성공한다고 합니다. 대만 지역에서 어느 정도 꾸준히 노력해 가지고서 드라마나 아니면은 이런 노래 같은 것들이 인기를 타면서 남방 쪽에서 광동 쪽에서 이렇게 또 영향을 받기 시작하고, 북방에서는 연변 조선족 지역들이 또 있고 이러니까 남북이 이렇게 같이 하면서 문화가 이렇게 점차적으로 쭉 이러면서 지금은 이제는 청소년들에게 방탄소년단 하면은 중국 애들도 그냥 그래서 열광한다. 그냥 와 하고, 예, 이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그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국 드라마나 한국 이런 문화가 처음에 연변에 들어올 때, 그리고 처음에 중국에 진출할 때 중국에 있는 이백만 조선족 분들이 어, 아주 중요한 과도 역할을 해줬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 이 과도기가 없었다면은 한류가 지금 중국에서 이 정도로 확 뜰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오라프로도 그렇고 무슨 많은 드라마도 그렇고 한국에서 한 그대로 카피해가지고서리 어, 모든 오라프로를 진행하고 있죠. 예.
하지만 그 전까지만 해도 저희가 이 접촉할 수 있는 우리말 문화는 북한 쪽의 문화가 전부였습니다. 예, 북한에서 들여온 드라마도 그렇고 북한에서 들어온 영화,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춘향전이라든가 아니면은 꽃 파는 처녀라든가, 예, 그리고 뭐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뭐 소년장수 <laughs> 그리고 령리한 너구리 이런 것들이 전부가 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가 북한에서 저희한테 문화적 지원을 차단해버린대. 이게 북조선하고 중국하고 관계가 나빠지기 때문에 발생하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소년장수를 그때 아주 좋아했는데 소년장수 어떻게 끝나는지 아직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로는 엔딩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때 뭐 한참 하다가 이게 다음날을 어떻게 하는가 기다렸는데 텔레비에 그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황당했던 기억이 있었고, 그리고 어느 순간에가 애니메이션도 뭐가 들어와 옛날 옛적에 더 들어오죠. 예, 한국의 애니메이션이 옛날 옛적에 들어오고, 그리고 제가 서교 들어가가지고 신서유기? 아, 신서유기지? 예, 옳습니다. 그게 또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게 음, 문화라는 게가 전파를 타자면 우선은 나라하고 나라가 관계가 좋아야 서로 문화상으로도 이렇게 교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중국하고 한국이 정식으로 수교하면서부터 아, 그쪽의 문화가 우리 조선족 지역에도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러면 점차적으로 북조선 문화가 어떻습니까? 차단되죠. 예, 그러면은 우리 연변 지역에 있는 조선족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한국의 문화를 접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한국 문화를 접수하면서 이 문화를 전파해준다면 이게 연변에 어차피 한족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시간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중국 사람들한테도 이게 인정을 받고 결국에는 중국에서 이게 빵 하고 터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한 가지 재미있는 사회 현상이 있습니다. 예. 예. 무슨 현상이냐면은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팔십 년대 말 구십 년대 초반 이때까지만 해도 홍콩하고 그리고 일본 이쪽의 문화가 이게 원래는 아시아에서의 주류 문화 됐었는데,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한류에 열광하고 있죠. 중국 사람들이 한류에 열광할 수밖에 없는 관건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은 다시 여러분들한테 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음악에 좀 관심이 있습니다. 이게 가지고 이 대중음악이 흐름 이런 거 좀 문장 같은 거 찾고 뭐 검색해보고 하다가 아, 왜서 중국 사람들이 한류에 열광할 수밖에 없는가 하는 문제를 제가 어느 정도는 캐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왜서 한류가 지금 이 중국 그리고 이 유럽 쪽에서도 케이팝이 지금 아주 먹히죠. 예, 왜 이게 발생할 수 있는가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간에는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